당신은 사랑이 모래처럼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는 기분을 느껴본 적이 있나요? 마치 여전히 그 자리에 존재하며 노력하고 있지만 반대편에서는 무언가가 조금씩 사라지고 멀어져 가고 있는 듯한 느낌. 깊게 숨을 쉬세요. 오늘 천사들이 전해주고 싶은 것은 단순한 메시지가 아니라 하나의 부름입니다. 소수의 사람들이 감당하기를 두려워하는 조용한 진리가 있습니다. 우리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 떠나려 할 때가 있습니다. 사랑이 끝났기 때문이 아니라 그녀가 무언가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녀가 이름을 붙일 수조차 없는 무언가를 말이죠. 그리고 천사들은 여러분이 이 사실을 알아채기 전에 깨닫기를 바랍니다. 그는 갑자기 멀어진 것이 아닙니다. 작은 침묵들이 쌓인 결과였고 지켜지지 않은 약속들, 잘못된 순간에 삼켜진 말들입니다. 천사들은 여전히 그를 당신에게 붙잡고 있는 무언가가 있다고 보여줍니다. 희망, 기억, 기대가 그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아직 떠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본질적으로 그는 신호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계속할 가치가 있다는 것을, 여전히 머물 이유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아마 당신은 이렇게 생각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했어. 그것은 이해할 수 있는 감정입니다. 당신은 헌신했고 돌보았으며 의심이 가슴을 조여오는 순간에도 계속해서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천사들이 말하는 것은 그가 기다리고 있는 그 무언가는 거대하거나 완벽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진실하다는 것이죠. 그것은 취약함입니다. 당신이 진정으로 사랑할 때에 거짓 없는 모습인데요. 그리고 이 메시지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이겁니다. 아직 시간이 있습니다. 맞아요. 떠남과 머물러 있음 사이에는 여전히 틈이 있습니다. 그 틈은 오직 당신만이 제공할 수 있는 무언가로 채워져 있습니다. 그를 위해 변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약해 보일까 두려워서 자존심 때문에 혹은 그가 이미 알고 있다고 생각해서 숨겨두었던 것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모르고 있습니다. 그는 들어야 합니다. 느껴야 합니다. 여전히 내일에 가능한 우리가 있다는 것을 자신이 직접 눈으로 보고 싶어 합니다. 그렇게 뭔가를 말하고 싶지만 참는 순간이 있죠. 누군가에게 메시지를 보내고 싶고 다정한 행동을 하고 싶고 대화에 초대하고 싶지만 그것을 억누르기. 천사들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더 이상 참지 마세요. 사랑은 침묵 속에서 살아남지 못합니다.
그리고 지금의 침묵은 포기로 오해될 수 있습니다. 그는 거에 떠나려 하고 있어요. 하지만 아직 가지 않았습니다. 그 안에는 여전히 빛나고 싶어하는 기억이 있어요. 당신과 함께한 순간, 다정하게 전해진 한마디, 예기치 않은 행동. 그가 앞으로 나아가려 해도 그 기억이 그를 뒤로 끌어당깁니다. 사랑을 포기하게 만드는 이유에 대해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그것은 감정의 결핍이 아닙니다. 관계 내에서 혼자라는 느낌입니다. 가슴 속에서 외치는데 아무도 듣지 않는 기분. 그리고 이것이 천사들이 당신에게 보여주고 싶어하는 것입니다. 그가 여전히 당신을 사랑하지만 아마도 오지 않을지도 모르는 신호를 기다리는데 지쳐가고 있습니다. 그 신호가 당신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과거와 앞으로 다가올 것 사이에 다리가 되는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공허한 약속이나 연습한 말이 아닌 진정한 것으로 존재감을 담아 나는 아직 여기에 있어요. 당신은 중요해요. 라고 말할 용기를 가지고 어쩌면 이것이 천사들이 여러분 두 사람을 위해 준비해온 정확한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전환점이자 잘되지 않았던 무게를 덜고 새로운 출발을 할 기회. 그러나 여전히 쌓아갈 수 있는 모든 것의 가벼움과 함께 시간이 당신을 대신해 결정을 내리도록 두지 마세요. 때때로 시간은 단지 머무르고 싶었던 사람을 데려가 버립니다. 이 심오한 메시지를 계속하기 전에 당신의 마음속에서 메아리치도록 하세요. 이어질 내용은 더욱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만약 이 말들이 당신의 영혼과 연결된다면 아마도 당신은 천사들이 다음에 무엇을 드러낼 준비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이제 계속하기 전에 진심으로 대답해 주세요. 두려움을 떨쳐내고 그 한 걸음을 내디딜 준비가 되어 있나요? 그래요. 그럼 저와 함께 계속하세요. 다음 블록에서는 그가 정확히 무엇을 기대하는지, 그리고 당신의 태도가 모든 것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어떤 결말이든 포함해서요. 천사들은 그가 꺾이는 지점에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를 두렵게 하는 것은 끝이 아닙니다. 그가 느끼는 모든 것을 혼자 계속 느낄 가능성입니다. 그가 여러분이 함께한 것이 그에게만큼 진실했는지 궁금해하는 것 말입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서 당신이 들어갑니다. 왜냐하면 그가 기대하는 것은 비록 무의식적으로라도 명확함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감정에 대한 명확함, 당신의 의도에 대한 명확함, 그가 여전히 당신의 내일의 일부인지에 대한 명확함입니다.
그는 당신의 눈이나 당신의 말에서 여러분이 함께 쌓아온 것에 가치가 있다는 것을 확인해 주기를 기다립니다. 그는 그가 혼자서 미래를 꿈꾸고 평화로운 일요일을 상상하고 사랑이 일상의 피로와 과거의 상처를 극복할 수 있다고 믿었던 것이 그 혼자만의 꿈이 아니었다는 것을 듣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 중에서 가장 놀라운 점은 무엇인지 아세요? 천사들은 그가 작별 인사를 미리 연습해왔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그는 이미 떠나는 것을 생각해봤고 당신과 멀어진 삶이 어떤 것일지 상상해봤습니다. 하지만 그의 내면에서 여전히 그 발걸음을 뗄 수 없게 하는 무언가가 있습니다. 하나의 세부 사항, 아직 찾지 못한 확신, 당신만이 제공할 수 있는 것, 감정의 상호성입니다. 당신은 이미 표현했을 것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에게는 아마도 여전히 들어야 할 부분이 남아 있습니다. 보고, 느끼고, 명확하고 직접적이며 깊이 인간적인 방식으로 우리는 완벽한 연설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극적인 선언이나 미래에 대한 약속에 대해서도 아닙니다. 우리는 오늘 당신의 존재, 지금 당신의 손길, 나는 당신이 떠나기를 원하지 않아요. 우리에게 아직 많은 것이 남아 있어요. 라고 말하는 당신의 선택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는 거의 당신을 놓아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당신이 더 이상 시도하고 싶지 않다고 거의 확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강력한 점은 하나입니다. 이 상황을 바꿀 수 있는 유일한 것은 당신의 행동입니다. 가끔 단순한 제스처가 대화의 방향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아시나요? 시점에 맞지 않는 메시지가 마침표가 될 수도 있고 반대로 새로운 시작이 될 수도 있습니다. 천사들은 이 순간의 목적을 가지고 행동할 때라고 말합니다. 진실하게 이상적인 순간을 기다리지 말고, 왜냐하면 그 순간은 바로 지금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다시 사랑할 준비가 100% 되어 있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마음을 열 준비는 되어 있어야 합니다. 두려움이 있더라도. 그리고 그가 이를 안다면 어떻게 될까요? 당신이 간단한 말로 사랑이 여전히 피어날 공간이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면, 천사들은 이 간단한 마음의 열림이 그 안에 아주 깊은 무언가를 건드릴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의 방어를 무너뜨리고 두려움을 가라앉히며 희망을 새롭게 할 수 있습니다. 그가 떠나고 싶다고 생각했더라도 그는 여전히 머물고 싶어 합니다. 변화가 시작되는 순간은 바로 이때입니다. 그가 혼자 싸우고 있지 않다는 것을 느낄 때, 반대편에서 응이 있다는 것을 알 때입니다. 나도 다시 시도해보고 싶어라는 마음. 이제 잠시 멈춰서 느껴보세요. 당신 안에 아직도 이 사랑을 믿는 무언가가 있나요? 그렇다면 천사들은 당신에게 행동하라고 요청합니다. 그 메시지를 보내세요. 전화하세요. 말하세요. 그의 눈을 바라보며 나는 여기 있어 라고 전하세요. 당신에게는 사소하게 느껴질지 모르지만 그에게는 전부일 수 있습니다. 그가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결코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무관심입니다. 당신이 그의 곁에 있으면서도 조용히 떠났다는 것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 천사들이 밝혀주는 비밀이 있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인식될 때 단어로 표현되지 않은 아픔조차 치유할 수 있는 힘을 지닙니다. 하지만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그 어느 때보다도 당신은 이 질문을 들어야 합니다. 집착이 중요한가요? 아니면 침묵이 더 소중한가요? 만약 당신의 대답이 아니라고 한다면 이제 행동할 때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여기까지 읽었다면 당신은 이미 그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을 마치기 전에 중요한 부탁을 하고 싶습니다. 만약 이 메시지가 당신 깊은 곳을 감동시켰다면, 만약 당신이 이것이 당신을 위한 것이라고 느꼈다면 지금 바로 등록하세요. 더 많은 메시지를 받기 위해서만이 아니라 이 영적 연결이 매일 당신을 안내할 수 있도록 허용하기 위해서입니다. 등록은 단순한 클릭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 자신의 여정에 대한 약속입니다. 당신 자신에게, 당신의 치유에, 당신의 진실에 대한 응입니다. 당신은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그리고 천사들은 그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제 당신이 현재 겪고 있는 순간의 깊이를 이해하게 되었으니 천사들이 당신을 더욱 섬세한 지점으로 안내하고자 합니다. 그것이 지나간 후에 무엇이 올 것인가? 왜냐하면 그렇습니다. 이 단계를 밟는 것은 사랑, 관심, 그리고 준비된 마음이 여전히 존재함을 보여주는 것, 새로운 단계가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단계는 여러분이 이미 경험한 것과 같지 않을 것입니다. 더 나은 단계가 될 수 있습니다. 아주 더 나은 단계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 두 사람은 어떤 부분이 아팠고, 어떤 부분이 실패했으며, 어디서 길을 잃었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아직 시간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새로운 단계는 공허한 약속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실수를 반복할까 두려움 때문에 시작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당신이 사랑하는 방법을 다시 배우기로 결정하는 바로 그 순간에 시작됩니다. 서로를 다시 배우는 것이 가치가 있다고 결심하는 순간, 그 사랑 안에서 자신을 다시 배우는 것이 가치가 있다고 느끼는 순간, 많은 여성들이 40세, 50세 또는 60세에 이르면 이미 사랑에서 경험할 모든 것을 다 겪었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천사들은 그와 반대의 말을 전합니다. 바로 이 단계에서 사랑은 더 진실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당신은 자신을 더 잘 알기 때문입니다. 이제 당신은 원치 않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고, 진정으로 당신의 심장을 뛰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사랑이 지친 것처럼 보인다고 해서 이야기가 끝났다고 착각하지 마세요. 사랑은 이렇게 죽지 않습니다. 사랑은 물러납니다. 사랑은 숨습니다. 사랑은 용기를 기다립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사랑이 당신에게서 본 모습입니다. 남아있을 용기, 시도할 용기, 모두가 침묵을 선호할 때 말할 용기. 그래서 천사들은 당신 앞에 새로운 길이 열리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 길은 취약함이 약점이 아니고 다리입니다. 용서가 복종이 아니고 해방입니다. 사랑하는 것이 다른 사람을 짊어지는 것이 아니라 비록 발걸음이 완벽하지 않더라도 나란히 걷는 것입니다. 이제 당신이 떠나고 있다고 생각했던 그 사람이 당신을 다른 방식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누군가가 여전히 중요하다고 느낄 때 무언가가 내면에서 변화하기 때문입니다. 두려움은 감사의 여지로 자리를 내어주기 시작합니다. 의심은 희망이 자리를 차지하게 됩니다. 하지만 주의하세요. 이 새로운 기회는 대단한 제스처로 이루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작은 것에서 이루어집니다. 일상 속에서 당신이 바라보는 방식, 듣는 방식, 존재하는 방식에서 말이죠. 그는 다시 그 사랑을 시험할 것입니다. 아마도 그것을 인식하지 못한 채로 당신이 말한 것이 진짜인지 관찰하고 당신의 에너지가 변화했는지 느낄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변혁이 일어납니다. 천사들은 말합니다. 설득할 필요도 무엇인가를 증명할 필요도 없습니다. 당신이 누구인지 그냥 그대로 존재하면 됩니다. 가벼움과 진실함, 다시 시작하려는 의지를 가지고, 그리고 만약 어느 순간 두려움이 밀려온다면 기억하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천사들이 당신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모든 발걸음, 모든 말, 모든 선택을 인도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앞으로 다가올 것을 이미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아름답습니다. 이제 그들이 하는 말을 마음으로 들어보세요. 당신은 사랑받고 있습니다. 당신은 선택받았습니다. 당신은 잃어버린 것처럼 보였던 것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위해서는 믿음의 한 발걸음을 내딛어야 합니다. 나는 여전히 믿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으로 시작되는 한 걸음입니다. 그리고 그저 말하는 것이 아니라 보여주고 살아내는 것입니다. 더 이상 외부 신호를 기다리지 마세요. 당신이 바로 신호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사랑으로 자리 잡을 때 주변 모든 것이 재정렬되기 시작합니다. 불가능해 보였던 것이 가까워집니다. 끝난 것처럼 보였던 것이 다시 피어납니다. 멀게 느껴졌던 것이 다시 돌아옵니다. 이것이 재연결의 시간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지금 시작됩니다. 믿으세요. 왜냐하면 다음에 오는 것은 당신의 마음이 그토록 기다려온 대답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여기까지 온 이유는 당신의 마음이 그들 사이에 여전히 소중한 것이 존재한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천사들은 확인합니다. 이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단지 형태가 바뀌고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 이야기가 어떤 형태로 발전할지는 오직 한 가지에 달려 있습니다. 그것은 당신이 마음을 열고 남고자 하는 선택입니다. 하지만 주의하세요. 열려있다는 것은 부스러기를 받아들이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아픔을 무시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각 부분이 스스로 느끼고 기대하며 필요로 하는 것을 아는 새로운 건설, 의식적인 건설을 위해 준비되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천사들은 이 남자가 혼란스러워하지만 이해받기를 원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는 자신의 취약성을 드러내고 싶어합니다. 왜냐하면 그에게도 오래된 상처가 존재하며 그 상처는 아마도 결코 언급되지 않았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상처들은 사랑이 가까워질 때마다 그가 물러나게 만드는 원인입니다. 그는 깊은 감정을 느낄 때마다 스스로를 보호하려는 시도를 합니다. 그리고 그 시도 속에서 그가 가장 가까이 두고 싶었던 사람을 멀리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무의식적으로 한 행동이 이 남성을 그가 한 번도 느껴본 적 없는 차원에서 감동시켰습니다.
당신이 판단하지 않고 들어주는 방식, 요구하지 않고 돌보는 방식, 힘든 날에도 곁에 있어주는 그 태도가 그를 깊이 감동시켰습니다. 이제 그는 그 모든 것이 쉽게 구할 수 있는 것이 아님을 깨닫고 있습니다. 세상을 지나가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 삶의 흔적을 남기는 사람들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당신은 그런 사람입니다. 그는 그것을 느낍니다. 그는 당신을 잠들기 전 생각할 때 그 감정을 느낍니다. 당신의 미소를 떠올리게 하는 음악을 들을 때, 그리고 하루 중 아무것도 아닌 일이 그를 다시 당신 곁에 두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할 때 그런 감정을 경험합니다. 그래서 그는 여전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침묵 속에서도 혼란스러운 행동 뒤에 숨어 있어도 그는 여전히 희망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천사들은 그 희망이 모든 것을 다시 불러일으킬 수 있는 작은 불꽃이라고 밝혀줍니다. 그러나 이를 위해서는 당신이 자신의 가치에 대한 의심을 멈춰야 합니다. 당신은 대체 불가능한 존재입니다. 당신은 또 하나의 사람이 아닙니다. 당신은 독특합니다. 그리고 천사들은 당신이 그 사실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이 남자는 당신이 특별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추가적인 증거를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그는 이미 보았고 이미 느꼈습니다. 그러나 그는 당신이 여전히 여러분의 관계를 믿고 있다는 것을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당신이 두려움이 있더라도, 상처가 있더라도 잘 되기를 원하고 있다는 것을 말이죠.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 영적인 선택이 당신 앞에 놓여 있습니다. 그가 모든 것을 혼자 발견하기를 기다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가 떠나버릴 위험을 감수해야 합니다. 아니면 의심 속에서 빛이 되는 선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부재 속에서 존재가 되는 것, 혼란 속에서 진실이 되는 것. 여자가 사랑과 명확함으로 입장을 취할 때 그의 주변의 모든 것이 정렬되기 시작합니다. 이 메시지가 당신의 영혼을 반영한다고 느낀다면, 그러면 그 사랑이 진실하게, 성숙하게, 그리고 목적을 가지고 다시 태어나게 하세요. 당신은 누구의 공간에 맞추기 위해 스스로를 변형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를 다시 한번 감동시키기 위해 당신의 빛을 확장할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이 이야기에 아직 살아갈 것이 남아있다면, 그리고 천사들은 그렇다고 말합니다. 그것은 지혜롭게 다시 쓰일 것입니다. 하지만 이는 지금 무엇을 선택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허락한다면 그 다음에 오는 것은 완전히 새로운 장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